What are the best parts of living in Korea for you?
Um, this is a hard <laughs> question, actually.
Uh, the best parts, I guess for me, it's just like everything. It's very different from where I am. So I guess just for me, it's everything. <laughs> It's just a huge different world.
I would say there's a lot of nice people here.
Yeah.
And you?
Me too.
<laughs>
I'd say the amount of places that are open twenty-four hours is very convenient.
I feel very safe here, and I feel like people are, are very helpful if I need help or something.
The best part, uh, the food, all the different types of food for sure.
The food is also very nice here.
Favorite service is definitely gonna be the food delivery. Very quick, very easy.
I see delivery drivers go very often, and so I can see that they they go very fast.
My friends actually ordered some very specific things for me, but it's so fast that I'm kind of worried about like the actual working conditions of yeah the workers, their safety, because in France, I mean, it's not that fast. <laughs> So I'm like, how, how do they achieve that?
배고픈데 뭐 시켜 먹을까? 음.
와, 차 많다. 네, 멈출 때 가야겠다.
나는 미얀마에서 온 캉이다. 현재 한국에 와서 방송 배우 준비를 하고 있다. 방송일이 많이 없을 때는 아무래도 타지에서 홀로 살다 보니 생활비가 부족할 때가 있다. 그래서 난 생활비를 벌기 위해서 가끔 배달 일을 한다.
여기서 어디로 가지? 얘가 지금 못 찾고 있어. 아, 잠깐만. 네, 감사합니다. 네. 뒤에 아무도 없지? 죄송합니다.
배달은 사실 위험하기도 하고 어렵지만 이렇게라도 돈을 벌 수 있다는 것은 감사한 일이다.
원래 배달하면 피곤해요.
배달하면 어떤 거 제일 많이 시키는 것 같아요?
치킨, 피자 아니면 반찬 같은 거 시키는 것도 있어요.
치킨?
원래는 이렇게 달리다가 여기 뜨잖아요. 그럼 멈춰가지고 그거 받아야 돼요. 배달을 하고 있을 때 그때 떠요. 이렇게 가면서 하나를 일단 받아놓고 배달해놓고 새로운 거 가지러 가고. 원래 배달해도 가끔씩 이렇게 기다릴 때가 있어요. 와, 돈가스 쫄면 그거 맛있겠다.
양이 되게 적네. 배달은 어떻게 시작하게 됐어요?
저희가 하는 일이 시간적인 여유도 있어야 되고 자유롭게 시간 조정을 할 수 있어야 되니까 뭐 다른 직장 다니거나 알바하면은 그 시간을 딱 정해서 해야 되는 건데 배달은 내가 하고 싶은 날 하고 싶은 시간, 시간을 조율하기 제일 편해서 그래서 배달을 시작하게 되었어요.
배달을 하루 하면은 얼마나 오래 하는지?
어, 만약에 하루 종일 일이 없다 그러면은 뭐 아침에 한 열 시에서 열한 시 사이부터 시작을 해서 그때부터는 쭉 할 수도 있어요. 밤 뭐 열두 시나 한 시, 두 시까지도 할 수 있어요. 근데 뭐 좀 피곤하다, 하루 뭐 십만 원을 채웠다 그러면은 집에 올 수도 있고.
배달하면서 가장 우려되는 점이 뭐가 있는지.
오토바이 타서 다녀야 되니까 그 위험한 거 조금 우려되고 항상 조심해서 다니고, 그 다음에 한국에 요즘 배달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졌잖아요. 그래서 약간 오토바이에서 나오는 매연 때문에 환경에 좀 많이 영향을 주지 않을까. 그리고 그 배달 포장 용기랑 음식물 쓰레기들 엄청 더 많아지니까 그런 거 좀 환경에 좀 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찝찝하고 그렇진 않아요. <laughs> 돈은 벌어야 되니까. <laughs> 그래서 우회전을 막고 있는 건가?
나는 에스토니아에서 온 마리엘이다. 타지에서 자취 생활을 하다 보니 가끔 배달 음식을 시켜 먹을 때가 있다. 한국의 배달 서비스는 정말 빠르고 편리한 것 같다.
음, 맛있겠다. 와, <laughs> 이거 어떻게 한 번에 먹어?
아, 떡볶이 오랜만이다. 음, 맛있다. 김말이. 김말이 맞아?
흰머리에?
맛있다. 후, 배부르다.
그 마리엘은 배달 자주 시켜 먹어요?
어, 솔직히 말하면 요즘 자주 안 시켜 먹어요.
왜요?
어, 일단 쓰레기 너무 많이 나와요. 일회용 쓰레기 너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서 차라리 그냥 나가서 먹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음,
아니면 집에서 뭐 해 먹거나. 그래서 요즘은 이런 것들 보면 되게 좀 찝찝해요, 솔직히 말하면. 그리고 한국에서 뭐 시켜 먹으면 양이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혼자서 다 못 먹는 양이에요. 음식물 쓰레기로 버려야 되잖아요. 음식도 그렇고 플라스틱도 그렇고 너무 낭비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음,
매번 이렇게 시키는 하는데 이 빨간 소스는 잘 지워지지도 않거든요. 그래서 이런 쓰레기가 과연 얼마나 재활용될지도 솔직히 잘 몰라요. 이런 것들은 재활용 안 될 것 같아요. 일회용은. 이런 쓰레기 분리수거함이 밖에는 없어요. 그냥 여기 집에는 이런, 이런 거 사놨는데 밖에는 그런 거 없어서 좀 지저분하기도 해요. 그 오늘은 쓰레기 버리는 날 아니라서 지금 많지는 않아요. 화, 목, 일 그때 쓰레기 버리는 날인데 엄청 많이 쌓여 있어요, 진짜로. 그리고 여기 보니까도 사람들이 분리수거 제대로 안 한 것도 많아요. 종이랑 뭐 다 그냥 섞여 있네.
음.
그 사실은 음식 말고도 다른 물건도 온라인으로 구매하기 너무 편리해서 좀 자주 시키게 되거든요. <laughs> 근데 대신 그런 것들도 과대 포장하는 것도 너무 많아요. 얼마 전에도 그냥 핸드 워시 하나 일부러 리필 용기로 샀거든요. 근데 그 작은 그 핸드 워시 하나가 엄청난 뽁뽁이와 같이 왔어요. 굳이 필요 없는데 또 그건 또 다시 그냥 버려야 되잖아요. 너무 편리하지만 근데 문제이기도 해요. 어, 쓰레기가 다 어떻게 되죠? 이 쓰레기는.
나는 매번 분리수거를 열심히 하고 있지만 사실 내가 버린 플라스틱이 얼마나 재활용이 잘 되고 있는지 알지를 못한다. 그래서 나는 쓰레기 처리장을 직접 찾아가 보기로 했다.
와, 플라스틱이 진짜 많다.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게 다 플라스틱이에요. 박스도 엄청 많아요. 종이. 와, 근데 사람들이 분리수거 여기서도 잘 안 하네. 원래 페트병이랑 이런 다른 플라스틱이 분리해야 되나? 좀 섞여 있는 것 같은데. 그리고 이거 보세요. 이게 제대로 씻기지도 않아서. 그리고 이거를 떼야 되잖아요. 요거, 요거. 라벨을 무조건 떼야 되잖아요. 이게 다 재활용되는 것도 아니잖아요. 이것들 중에 얼마나 재활용될지 그것도 궁금하네요. 안녕하세요. 어, 혹시 여기 쓰레기 재활용에 대해 잠깐 뭐 좀 여쭤봐도 될까요? 어떤 작업하고 계시는지 여쭤봐도.
네, 지금 분리하, 분리하는 거예요.
아, 네.
병, 알루미늄 캔, 이런 저런 거예요. 지금 분리해가지고, 이거 예, 지금 업체에서 체코가 먼저 다 골라내죠.
음, 여기서는 재활용이 되긴 해요? 버리죠. 아, 이거 이미 다 골라낸 거예요? 아니면 아, 아직 정리 안 된 거죠?
아니요, 골라낸 게 아니에요. 안 돼.
갖다가 압축기에 넣어가지고 압축을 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는 선별 작업은 따로 안 하는
안 해요. 저쪽에 또 하는 데가 있어.
아, 아.
이것만 전문으로 하는 데가 있어.
저 이런 데를 처음 방문했는데 솔직히 좀 놀랐어요. 저는 여기 오면 분리수거 다 한 것들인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더라고요. 페트병 그리고 일회용 플라스틱, 뭐 일회용 수저 이런 거 다 섞여 있더라고요. 이렇게 선별을 해서 또 재활용되는 것들 다른 데로 보내야 돼요. 그게 좀 놀랐어요. 또 생각보다 사람들이 어, 집에서 분리수거 열심히 안 한다? <laughs> 분리수거 열심히 해도 저것들 중에 재활용이 되는 것들도 얼마 안 돼요. 그거 좀 진짜 아쉬워요. 제가 보기에는 무엇보다 플라스틱을 줄여야 돼요. 줄여야 이제 이 문제도 조금씩 해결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네.
When it comes to delivery, yeah, there's a lot of plastic in the delivery food, unfortunately. That's what I do have to say. Uh, probably unnecessary plastic, the way it's wrapped.
I don't know how it works. Like when I see the trash cans, they're not paying attention actually to doing this, like sorting garbage. I wonder if someone do does it behind, because otherwise it would be like very not well done. And there's a lot of packaging as well. Like in Korea, there's a lot of plastic, plastic bags, packaging, much more than in France or in Europe. So
Here they still use plastic straws and everything. I see here that they throw like the trash outside. And for me, it's a, like a big cultural difference. Yeah, I don't see that much of uh, importance to recycling here. My country, we use like containers.
we have like the organic bin that's very important, and we should not put anything but organic inside. And then we have a bin for each uh, thing, like cardboards, paper, plastics, and yeah.
환경을 위해 작게나마 실천하고 있는 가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다.
그중 zero waste를 실천하고 있는 가게에 방문해 어떻게 이런 가게를 운영하게 되었는지 물어보았다.
네, 안녕하세요. 아, 저는 여기 미아동에서 은밥이라는 zero waste 식당을 운영하고 있는 대표 박찬용이라고 합니다. 일회용품을 전혀 사용하지 않는 그걸 컨셉으로 하고 있고요. 그 소비자들한테 배달 위주로 그릇을 용기를 갖다 드리고 회수하고 세척을 해서 일회용기를 전혀 사용하지 않는 매장을 하고 있습니다. 배달을 그렇게 해야 의미가 있는 거 아닐까요?
그러면 이런 사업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나요?
저희가 원래 저쪽 수유동에서 한식 뷔페를 했었어요. 근데 코로나를 맞아서 이제 배달로 이렇게 완전히 전업을 했는데 박스로 막 몇 박스씩 나가는 거예요. 포장재가 너무 심각하다 이거 상황이. 그래갖고 어, 좀 충격적이더라고요. 제가 쓰면서도. 그래서 아, 이거는 좀 바꿔야 되겠다 생각을 해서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요즘 너무 다들 편리하게 살고 싶어 하잖아요. 그래서 힘든 일을 안 하고 싶어 하는데 이렇게 해도 크게 불편하지 않다, 너무 힘들지 않다라는 거를 좀 알려드리고 싶고, 장사도 잘 될 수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싶어요. 아직은 좀 부족하긴 한데 <laughs> 계속 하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여기 포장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죠? 이것도 일회용 아니고요. 또 음식은 이렇게 이 용기에 담아서 나와요. 와, <laughs> 진짜 잘 나왔네. 야, 집에서 싸온 집밥 같아요. 이것도 한번 볼까요? 아, 국물 다 먹고 나서 여기에 그냥 통째로 이렇게 넣으면 되나 봐요.
콩나물. 어.
사람들이 이렇게 반납을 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제로 웨이스트 샵 알맹상점에서 근무하고 있는 고나연이라고 합니다. 알맹상점은 친환경 소재의 물건을 판매한다든지 포장 없이 무포장으로 제품을 판매하기도 하고요. 단순히 물건을 판매하는 것뿐만 아니라 재활용이 잘 안 되는 쓰레기를 수거해서 물건으로 재탄생시키는 자원회수센터를 운영하고 있고요. 그리고 리필 스테이션이라고 해서 화장품이나 세제, 먹거리 등을 내 용기에 직접 리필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마련돼 있습니다. 대표님이 세 명이거든요. 정말 자연스럽게 쓰레기 문제에 대해서 점점 심각하게 느끼면서, 사실 모두가 그렇게 느낄 거예요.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문제인식을 갖고 있지만 약간 외면하기도 <laughs> 하고 편리함을 놓칠 수 없어서 그렇게 살아왔지만, 어, 너도 그래? 어, 이런 사람이 있네? 라고 해서 한 공간에 모이게 된 게 알짜라는 커뮤니티거든요. 처음에는 이제 망원시장에서 비닐을 사용하지 않고 장바구니를 사용하자는 그런 캠페인을 열다가 우리나라도 이런 리필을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열게 되었습니다. 결국에는 이게 생활에 밀접한 물품들이기 때문에 내가 사용하던 것들을 바로 바꾸기는 되게 어려운 것 같긴 하더라고요. 약간 진입 장벽이 살짝 높지, 사용하다 보면 이게 내 몸에 좋고 건강과 환경에 좋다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쉽게 접할 수 있게 나름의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있고요. 나 혼자 할 수 없는 것들을 함께 해나갈 수 있는, 결국에는 변화를 일궈 나가는 그런 것들을 지향하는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서 나 하나쯤이야 라는 생각보다 나부터 실천하는 사람이 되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아, 아니다. 지금 당장의 편리함을 위해 더 이상 환경 문제를 외면할 수는 없다. 내 작은 실천은 마치 씨앗 하나를 뿌리는 것과 같지만 언젠가는 푸르른 숲이 되기를 희망한다.